이재명 대표는 괜찮을 거예요. 근데 리딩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어, 많은 사람들의 공격을 받았죠. 계속 그냥 괴롭히는 거예요. 계속 괴롭히고 악마화시키고 괜찮아질 거예요, 이분. 이재명 대표가 어, 굉장히 큰 변화가 오는 거는 있어요. 굉장히 큰 변화 있고 뭔가를 할 거예요, 이분이. 어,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그냥 싸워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죽기 살기로 그냥 너 죽기 나, 너 죽고 나 살자 이런 식으로 싸워야 돼요, 지금은. 뭔가를 하는데 뭘 하지? 뭘 하게 될 거예요. 미국에 가는 것도 나왔고 굉장히 큰 변화가 와요, 앞으로. 큰 변화인데 잠깐만. 큰 변화인데 좋은 건가 나쁜 건가를 내가 좀 볼게요. 굉장히 큰 변화예요. 곽상도나 김명신은 그렇게 증거가 다 나오고 녹음이 다 나오고 했다는 것까지 다 나왔는데도 구좌만 빌려줬지 우리는 한 거 없다. 당했다. 계좌를 이용당했다로 이제 나갔다가 또 statute of limitations가 공소시효, 공소시효가 끝났다. 말이 이리 바뀌고 저리 바뀌고 이재명 두들겨 잡는 것도 이렇게 갔다가 그게 잘 안 되니까 또 저리 가고 저리 갔다 잘 안 되니까 이리 가고 이런 것을 볼 줄 모르는 국민들은 오로지 구십오 퍼센트에 썩어 있는 언론에 기대서 그 소식만 들을 뿐이에요. 그래도 진실을 알게 되는 날이 올 거예요. 좋은 변화인가 나쁜 변화인가만 하나 한 장만 뽑아볼게요. Is it going to be a good change? 볼게요, 한번. 승리예요. 이기는 변화예요. 이기는 변화. 지는 변화가 아니고 좋은 변화다 이 소리예요. 아마 이게 tide가 바뀌기 시작을 할 거예요. 물결이.
제가 yes no도 보겠지만 법적으로 걸고 넘어졌어요. 너 이제 우리가 체포영장 할 거야. 그래서 이분이 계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고 또 당하고 또 당하고 죽이겠다고 칼을 꽂고 이랬는데 변화가 와요. 그리고 여행을 떠나게 돼요. 여행은 이제 왜 미국으로 가는 거겠죠? 그리고 미국 가서 뭔가를 의논을 하고 왜 바이든이 윤석열을 불러왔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가 간다 그랬는지, 내가 군대 파병해줄게 나 좀 초대 좀 해줘봐봐. 질투가 나서 그랬을까? 김명신이가 굉장히 불안할 거예요, 지금. 좋은 변화는 좋은 변화예요. 제가 물어봤잖아요. 셔플도 했고. 상황을 잘 극복하고 넘어갈까가 질문이에요. 지금 과거를 들쑤셔가지고 막 공격을 하고 Knight of Cups, Page of Cups. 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 King of Cups가 나왔어요. 문재인 대통령인가? 이재명 대표는 감옥 가지 않아요. 체포되지도 않아요. 뭐 잠깐 고생 조금 하지만, 그리고 굉장히 이재명을 죽이겠다고 뒤에서 수쓰는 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거 누구예요? 김명신이에요. 그런데 어, 이준석도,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런 얘기를 잠깐 했는데 이준석 리딩을 할 때 카드로는 그 사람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었어요. 그런데 들리는 소리는 다시 돌아온다. 제가 그렇게 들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온다 그런 거예요. 얘 쉽게 죽지 않아요. 다시 돌아와요. 제가 그랬죠. 카드 리딩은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똑같은 거예요. 다른 리딩들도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카드만 보고 딱 해설을 거의 팔십 퍼센트 하지만 이십 퍼센트 정도는 가끔씩 가끔씩 바이브레이션으로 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이재명을 해치고자 하는 세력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은. 민주당이 만약에 체포동의안에 합의를 한다든지 하게 되면 민주당은 끝이에요. 이것은 내가 이재명을 좋아해서 민주당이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끝난다는 것을. 미래를 예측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입에서 나오고 거의 맞을 확률도 거의 많고 제가 다 몰라요. 내 리딩한 거 기억 하나도 못해요. 구십팔 퍼센트 기억 못해요. 댓글에다가 사람들이 써서 기억하는 게 있고 내가 가끔 가끔 기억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이동영 작가 되게 아픈, 아프다 그랬다는데 기억을 제가 어떻게 해요 그걸. 어떤 분이 자동차 사고가 났다. 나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걱정을 굉장히 하고 잠도 못 자요. 사실은. 나 잘못되면 어떡하지? 감옥 안 가요. 이 사람. 감옥 안 가고 아무 일 없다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조심조심 가다 보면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예요. 국힘당하고 똑같아요. 국민들이 민심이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너희들 일 못해. 다 둘 다 꼴보기 싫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둘 다 꼴보기 싫어. 지지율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나마 남아있는 강성 지지자 몇 명들이지 국민들 대다수는 더이 너희들 둘 다 꼴보기 싫어해요. 이재명 때문에 붙어있는 사람이 아마도 구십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구십 퍼센트는 너무 많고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지지율 칠십칠 점 칠칠 했던 게, 근데 지금 사람들은 안 싸워요. 미군 철수하라 소리 한 번을 못해요. 미국이 막 폐악질을 해도. 그냥 아유 저러면 안 되는데 이러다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부유함과 편안함에 취해서 사람들이 잊어버렸어요. 자기들 본능이 뭔지를. 그래서 민주당도 사십 퍼센트, 국힘도 사십 퍼센트. 그런데도 이재명만 공격하고 있어요. 민주당에서. 너 사법 리스크 때문에 그래. 그게 전혀 아닌데도 모르고. 사법 리스크 아니에요. 싸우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인기가 떨어지는 거예요. 아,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똑같은 놈이네. 정신을 못 차렸어요. 이재명 대표가 그리고 미국에 가서 아마 어떤 성과를 거둬서 올 거예요. 아, 알았어요. 바이든이에요, 바이든. 바이든이에요. 아, 이 사람이 누구지? 문재인일 리는 없고, 문재인이 그렇게 뭐 크게 도와주는 사람도 아니고, 그 사람은 뒤에 빠져 있다가 자기 그냥 쿡 하고 찔러야 한 번씩 튀어나와서 반항하다가 쏙 들어가고 이러는 사람인데, 누구지 저게? 그랬어요. 바이든이에요, 바이든. 바이든. 바이든이고, 어, 바이든을 만나긴 만나네요. 무사하게 잘 넘어갈까?
이거는 King of Wands인데 이 남자가 누구지? 판사, 아니 검찰. <laughs> 볼 거 없어요. 굉장히 고생을 시킬 거예요. 굉장히 진전이 빨리 될 거예요. 빨리. 딱 반반으로 갈렸어요. 그런데 홀카스를 빼고 이거는 도움을 주는 사람, 아, 네, 이겨요. 어, 아무 이상 없을 거예요. 걱정할 필요 없고 잘 풀려요. 해결 잘 되고 감옥 갈 일도 없고 아마 몸도 좀 아플 수 있고 싸우는데 지치기도 하고 이런 일도 있어요. 이재명을 그냥 악마화 시키는 거예요. 이 사람들 목적은. 아무 이상 없어요. 제가 몇 번을 보고 몇 번을 봐도 괜찮고 박사님 말씀도 절대로 그렇게 안 된다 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